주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시편 120편은 크게 보면 세 가지의 파트로 주제로 우리에게 영적 레슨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에 올라가는 믿음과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 성전을 사모하는 성도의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이 어떨 때 성전에 올라가느냐, 또 올라갈 때 어떤 마음을 품고 올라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성전에 가는 길이 만만치 않고 이제 여리고의 아래에서 예루살렘까지 올라가는 가파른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고 거룩한 길이고 순례의 길이고 감사함으로 사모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구원의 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 우리가 항상 성전에 올 때에 이런 마음으로 믿음으로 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큰 파트는 시인은 성전에 올라오면서 1절에 보면 자신이 환난을 당하고 있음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환난은 이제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말미암아 배신을 당하는 상처와 고통의 상흔을 가지고 있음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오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환난과 속이고 배신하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직접 때가 되시면 심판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은 세 번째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왜 이런 환난과 배신과 아픔의 고통을 당하며 살아갈까? 물론 환난을 주는 사람이 잘못된 것이고 또 배신하고 거짓된 입술과 혀로 속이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시인의 믿음은, 영성은 여기 있습니다. 무조건 그 사람에게 다 돌리고 그 사람의 전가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느냐? 아닌 거죠. 오늘 5절에 보면 자신을 돌아봅니다. 이게 바로 시인의 믿음이고 인격이고 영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너 때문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기도. 그래서 오늘 부제가 회개하면서 올라가는 기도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자, 시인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회개하는지, 자신을 돌아보는지 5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무로다, 내게 화로다. 내가 왜 이런 화를 당할까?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할까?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는데요. 시인은 이제 두 가지를 찾습니다. 머무른 것이 화다 그랬습니다. 내가 어디에 머물렀는데 그 머물렀던 장소가 두 가지입니다. 메섹의 장막에, 게달의 장막에 머물렀던 것이 바로 내게 이런 지금 환난과 고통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진단을 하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자, 그런데 메섹은 어떤 장막이고 게달은 어떤 장소를 이야기할까요? 메섹은 노아의 여섯 번째 아들의 후손입니다. 노아의 여섯 번째 아들 후손인데요. 이들이, 그 후손들이 어느 시점에 이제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다가 어느 지역에 자리 잡느냐 하면 이스라엘이 저 북쪽 지역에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저들이 세상 이방 민족과 섞여 살면서 이방 민족들처럼 살아가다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그들의 영적 DNA가 이제 완전히 이방 족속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족보로 따져가면 이제 야벳의 여섯 번째 아들의 후손인데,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그들은 완전히 이방 족속이 되어버린 거죠. 자, 시인이 어떻게 해서 이 메섹에 사는 그 장막에 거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거기에 이 살았던, 거주하게 되었던, 엮였던 그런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제 게달의 장막이 또 나오죠. 게달은 역사적으로 올라가면 누구냐면 이제 이스마엘의 후예입니다. 이스마엘의 어미가 하갈이죠. 그래서 그 하갈, 이스마엘. 이스마엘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다가 이방 사람들과 섞이고 또 이방 사람들처럼 살아가다가 이들도 나중에는 완전히 이방 족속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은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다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 가문에서 나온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가문이 신앙생활을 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를 가만히 보면요, 신앙의 1세대들, 2세대들까지는 first generation이나 second generation까지는 신앙생활이 잘 유지가 돼요. 그런데 이제 3세대, 4세대, 5세대 넘어가게 되면 그 후손들이 신앙을, 부모의 신앙을 잘 물려받지 않으면 점점 멀어지다가 멀어지다가 한 5세대, 6세대 가면 완전히 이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나만 잘 믿고 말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도, 우리의 자손의 자손들도 잘 믿을 수 있도록 신앙을 전수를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신앙의 본을 잘 보여줘야 됩니다.
말만 예수님 잘 믿으라 달달 볶는다고 해서 될 게 아닙니다. 다 말을 하지 말란 거 아닙니다. 말도 중요합니다. 예, 중요한데 말만 그렇게 하고 본이 되지 않는다면 그 아이들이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말도 잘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삶으로 자녀들에게 나의 모든 부분을 있는 그대로 나이브하게 잘 보는 대상이 세상이 아니라 자녀들입니다. 사실은 자녀들의 눈이 무서운 거예요. 부모라고 해서 함부로 해서는 절대 아니 되고 아이들도 전도의 대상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이들에게 본을 보여야 됩니다. 어쨌든 이 메달의 후손들, 이게 메섹의 후손들, 게달의 이 후손들은 나중에 이제 이방민족과 똑같이 되었는데요. 자, 다시 5절을 보십시다. 시인이 이들의 장막 중에 머물렀던 것이 내게 뭐로다? 화로다. 그러니까 왜 머물렀는지는 모릅니다. 그게 전쟁통에 포로로 잡혀가서 머물렀는지, 아니면 어떤 자신의 이익과 사업이나 돈을 벌기 위해서 그곳에 머물렀는지, 아니면 친구들이 그곳에 놀기 소위 물이 좋다고 그래서 그곳에 가면 마음대로 즐기고 또 쾌락이 있어서, 아니면 술이나 마음껏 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시인이 가만히 자신의 삶의 무대를 돌이켜보니까 그들과 엮였다는 거예요. 예, 그들과 함께 그들의 장막에 있으면서 그들과 엮인 겁니다. 예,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아, 그런 것이 바로 내게 영적으로 화였구나. 이렇게 내가 환난을 당하고 내가 이렇게 배신을 당한 것은 바로 그런 이유인 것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근원적인 문제로 기도하고 회개합니다. 이는 마치 이렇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이제 직장에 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합니다. 우리 일터가 다 사람 좋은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믿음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오히려 믿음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들 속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가 돈을 벌기도 하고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끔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오늘 일 마치고 뭐다? 회식이다. 예, 회식이다. 근데 이제 믿지 않는 사람 좋아하죠. 근데 믿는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 일단은 걱정이 됩니다. 회식은 빤하거든요. 그냥 밥만 먹고 위로하고 축하하고 격려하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 그 정도 회식이 얼마나 좋아요. 아, 수고했으니까 위로하고 밥 잘 먹고 그리고 잘 헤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꼭 뭐가 따라와요? 예, 술 가지고 위하여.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거 마실 수 없잖아요. 뭐 마셔도 돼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끄리낌 없이 마셔요. 교회 다닌다 그러면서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그걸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 사람이 융통성이 있네. 그래, 자네처럼 믿어야 돼. 그러면서 속으로는 정죄합니다. 너 사이비다. 예. 겉으로는 야, 너 분위기도 좀 잘 알고 사회생활 잘하네. 아, 융통성이 있고 아, 센스가 있어. 그렇게 말은 그렇게 해요. 그러나 속으로는 결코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거에 떠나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이건 당연히 부담이 되죠. 그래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 결국은 이제 마시지 않습니다. 물을 마시거나 뭐 그렇게 돼. 그게 불편한 거죠. 근데 또 한 일주일 지나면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 회식이다. <laughs> 그럼 또 안 갈 수 없잖아요. 매번 빠질 수도 없고 여기 이제 갈등이 있는 거죠. 몇 번 잘 견디다가 또 가서 몇 번 잘 하다가 언젠가는 이렇게 드링킹하고 또 그거로 끝날 2차다. 2차 <laughs> 끝나나요? 3차다. 또 어느 날 가끔 3차 끝나고 난 다음에 놀기 좋아하는 몇몇 남자들이 야, 우리는 이번에 한번 좀 즐기자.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렇게 우리한테 연타로 오게 되면 이게 이제 가령 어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래서 그냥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내가 먹고 살고 인간관계 잘하려면 적당하게 그냥 그들과 뭐 남욕할 때 배신의 말도 같이 하고, 여기 이제 시인이 3절에 보면 그들의 거짓말하는 혀 그리고 배신하는 말, 이런 말들을 같이 섞는 거예요. 남들에 대해서도 막 음모할 때 욕하고, 뭐 부정적인 말하고. 근데 그 말이 나중에 자기에게 독이 되어서 돌아올 줄 몰랐던 거죠. 이렇게 섞여버리면 나중에는 이제 그게 이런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머물고 엮였던 것이 지나고 보니까 내게 뭐로다? 화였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세 가지를 조심해라. 죄인의 길에 죄인들과 엮이지 말고, 악인들의 꾀에 악인들과 머물거나 엮이지 말고, 오만한 자들과 맞지 말고 엮이지 말고. 근데 그런 자리에 안 가면 왕따 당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 선택이 필요한 거죠.
괜히 잠깐의 어떤 분위기나 그것은 뭐 이렇게 막 잘 지내고 또 잠깐에 먹고 또 쾌락과 이익이 있다고 할지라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 받을 사람이요 라고 하는 미래동사거든요. 너가 앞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악인과 엮이지 마라. 죄인들과 함께 머물지 마라. 교만한 자들이 괜히 얼렁얼렁거릴 때 그게 그냥 끼지 마라. 좀 외롭더라도 그러지 마라. 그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분별하는 것도 믿음이고 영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봅니다. 왜 내가 이렇게 힘들지, 내 인생이? 왜 내가 환난을 당하고, 아, 그렇구나. 내가 저들과 엮였구나. 그들의 장막에 내가 기웃기웃거리고 무슨 덕을 보겠다고, 무슨 칭찬을 받겠다고 그들과 어울리다 보니까 아, 내가 화가 되었구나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올 때 이걸 돌아보는 것도 믿음이고 영성입니다. 무조건 와서 하나님 나 억울해요. 나 환난당하고 나 힘들어요. 저들이 나를 배신했어요. 어떻게 도끼를 나를 찍을 수가 있나요? 눈물 흘리고 모든 책임을 상대에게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그게 맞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심판을 의뢰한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면 이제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죠. 돌아보면서 두 번째입니다. 자, 6절입니다. 여기 또 다시 거주했다라는 말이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6절에. 자, 이번에는 누구들과 함께 거주했는지 한번 보십시다. 합독합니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여기 보면 내가 주어와 동사만 이 형식 문장으로 보면 내가 오래 거주했다. 그러니까 어디에 거주했냐? 그러니까 5절에는 메섹과 게달의 장막에 이렇게 거주했다면 6절에는 바로 이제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거주했다는 거예요. 자, 이게 화평을 미워하는 자, 이들이 메달의 장막의 사람들인지 메섹의 장막, 게달의 장막의 사람들인지는 모르지만, 아니면 또 다른 또 무대인지는 모르지만, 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했다. 사람들은 남말하기 참 좋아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말하면 어떤 사람 참 재밌어합니다. 즐겁게 하고 그렇게 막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같이 또 부정적인 말하고 남말하죠. 아마 시인도 한때 그랬던 것 같아요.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거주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거주하다 보니까 내 마음에 화평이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는 일도 아니고.
또 그것이 내가 했던 말이 나중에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나에게 또 이제 어려움을 주는 이런 돌고 도는 악순환의 그런 이제 삶 때문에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합니다. 일단 내가 그들과 함께 엮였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이들과 엮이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거죠. 우리 영적인 분별은 기도할 때 귀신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것만 분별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분별은 마지막 시대에 종말의 여러 징조들이 있죠. 하늘에서 그냥 불이 떨어지고 우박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만 보고 지진이 나는 걸 보고 말세다, 하늘이 붉다, 요것만 가지고 분별하는 게 아닙니다. 내 삶의 무대에서, 내 삶의 무대에서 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 누가 세상적인 사람인지, 누가 메섹에 거주하는지, 누가 게달에 거주하는지, 누가 악인인지, 누가 죄인인지, 누가 교만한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라는 말이 아니라 사람 좋다고 다 함께 엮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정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욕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분별은 해야 되고 그들과 엮이지 말라는 거예요. 괜히 엮였다가는 오늘 시인은 그러잖아요. 그들과 엮인 게 내게 뭐라고요? 그게 화라는 거예요. 그게 환난을 주고 배신을 당하는. 어제 우리가 말씀을 살폈죠. 거짓된 혀와 뱀 같은 거짓말로 그들은 다 영적으로 보면 이 배반하는 말과 거짓된 혀는 그 뱀의 속성을 이야기하거든요. 영적으로는 사실 마귀의 속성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화평을 미워하고 싸우기를 좋아했던, 분쟁하기를 좋아하고 낱말하기를 좋아했던 그런 사람. 어쨌든 제가 가끔 자주 강조합니다. 광야에 보면 불평과 원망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망과 불평을 안 좋게 말하는 사람은 가급적 멀리하는 게 좋아요. 가급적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같이 엮였다가는 같이 원망하고 같이 불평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 가급적이면 뭐 한마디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나 계속 의도적으로 말을 하면 석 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더 용기가 있으면 지혜롭게 이제 그런 말 하지 않는 게 좋으시지 않겠냐고. 그래서 빈정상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혜롭게 영적으로 그렇게 어드바이스 해주는 것도 좋은 일이죠.
예, 그게 안 되면 그냥 자리를 석 피하는 게 좋아요. 7절을 보십시다. 자, 시인은 그래도 그 가운데 <clears throat> 하도 안 좋은 소리하고 안 좋게 이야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데 7절입니다. <clears throat> 어느 순간에 이건 아니다. 믿는 사람들이 영성이 이건 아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나는 뭘 원할지라도 화평을 원할지라도, 이 말은 두 가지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싸우거나 분쟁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말, 이게 이런 말들은 입에도 꺼내지 말라 하셨으니 그런 말을 하면 지혜롭게 말 대화를 주제를 싹 돌려버리거나, 뭐 다른 말 할 것도 많잖아요. 싹 돌려버리거나 아니면 좀 더 가까우면 이제 그런 말은 안 하면 좋겠다. 아니면 자리를 비켜거나, 우리에게 앞소리 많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시인은 그래 말합니다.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뭐하려 하는도다? 싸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들은 원죄적인 기질을 가지고 원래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안 좋게 말하는 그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모습이 우리 속에 없지 않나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예, 여러분 혹 남 말하는 게 기분 좋은 일인가요? 어떠세요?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님 모습에 한번 기도해 보세요. 누구에 대해서 안 좋게 그냥 말만 하면 안 좋게 말하는 게 그게 재밌는 일인가요? 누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그게 말하면 내 영이 막 즐거운가요? 누구에 대해서 막 그냥 한 개 그냥 더 엎어가지고, 아, 그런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막 말을 더 엎어가지고 그냥 더 보태서 말을 하는 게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말인가요? 근데 그 말이 나중에 본인에게 들리면 얼마나 아픔이 될까요? 예, 어떻게 저렇게까지 생각하고 말할 수가 있지? 이렇게 되면 그 상대방이 큰 화가 되는 거거든요. 예. 이거는 목사님의 아픔입니다. 목사는 항상 생각할 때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교인들을 생각하죠. 예, 그래서 교회가 이제 차가 오래가 되고 오래돼서 차를 한번 바꿔야 되겠다. 직원들하고 충분히 의논하고 그래서 그렇게 결정을 내리고 했는데, 그 들은 사람은 직원들밖에 없거든요. 뭐 직원들하고도 의논도 하고 교회에서 늘 봉사하니까. 근데 나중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목사님이 자가용을 하나 새로 살려고 그런다.
목사님이 자기 혼자 타고 다녀. 이런 말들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무슨 말을 어떻게 전했길래, 누구하고 무슨 말을 했길래 목사가 아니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그 목사님 마음이 잠깐 서운해서, 그러면 목사가 차가 필요한 거는 교인들이 안전하게 타고 다니고 교인들이 좀 더 좋은 차를 타고 다녔으면 좋겠고, 그게 목사의 마음인데 어떻게 말이 전달되었는지 말을 가지고 장난치는지 몰라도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런 말이 들리길래 그 교회 목사님이 그러면 일단 보류해라. 일단은 보류하고 그래서 뭐 더 이상 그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하지도 않고, 이야기를 하면 또 오해가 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일단은 보류하라고 그렇게 하면서 그 목사님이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예. 그 목사가 뭐 그 차를, 심방용 차를 개인의 자가용으로 타고 다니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한국의 어떤 교회에서 이제 그 김삼환 목사님, 그래 김삼환 목사님 좋은 분도 있고 뭐 안 좋은 분도 있겠죠. 그 자녀들의 문제로 교회가 한국에 큰 어려움이 당한 적이 있는데 그 목사와 비교하면서 아, 김삼환 목사처럼 하려고 그런다. 이게 뭔 소리요, 이게 무슨 말이고 뭔 소리, 그렇게까지 말이 퍼져나가고 그동안 어떻게 보였길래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말이 나왔을까? 교회가 뒤집어진다. 차 한 대 가지고 교회가 뒤집어진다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하면서 말 한마디 하는 게 나는 그런 의도로 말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그런 말들이 한 다리 건너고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또 말을 보탬으로 듣는 사람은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오늘 시인은 말합니다. 나는 정말 평화적인 말을 하는데 그들은 말과 싸우려 하는도다. 예. 남들이 어떻게 듣든 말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어쨌든 시인은 한때 자기도 그게 연루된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돌아보니까 나도 잘못이 있었네요. 내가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내가 이렇게 내가 했던 말에 배신당하는 건 나도 그런 이유가 있었네요. 그게 바로 이 시인의 그래도 최후의 믿음이고 인격이고 영성이라는 거예요. 그럼 성전에 올라갈 때 우리가 그냥 뚫레뚫레 교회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시인의 믿음과 마음으로 올라온다면 하나님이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실 거예요. 성전에 올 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는 여정도 하나님 기뻐하시고, 올라올 때 나의 아픔을 토로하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들으시고, 근데 기도하다 보니까 아, 나도 잘못이 있었네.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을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또 받아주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평안을 주시는 거죠.
성검률이 있다고 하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혹이라도 지난 한 주를 우리가 돌이켜보면서 내 삶의 무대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십자가 아래에서 다 기도하시고 또 평안하시기를, 또 주에서 자유함과 또